예, 반갑습니다. 주식차트분석 강의전문TV입니다. 예, 오늘은 그 로체시스템 종목 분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반등이 나오는지 공부 차원에서 한번 보셨으면 합니다. 차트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로체시스템 일봉입니다. 여기서 오늘 반등이 한번 나오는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주봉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주봉에서 여기서 양봉이 나오는지 한번 봐야 되겠죠. 아마 한 6,510원까지는 올리지 않을까 싶은 생각도 듭니다. 지금 현재로서는. <clears throat> 월봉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근데 이제 월봉에서는 지금 현재 음봉이라는 거죠. 여기서 꼬리를 좀 말고 올릴지 일단 한번 관심 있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이 부분은. 분봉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분봉에서 한번 일단 반등이 한번 나올 것 같죠. 여기서 한번 반등이 나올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한 6,510원 정도. 여기까지 어쨌든 올리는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<clears throat> 아래 투자자 일반 매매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개인들이 물량을 내놓고 있습니다. 그에 반해서 이제 외국인들이 계속 매수를 하고 있죠. 기관들도 좀 매수를 좀 했었습니다. 그래프 보시면 기관들이 매수는 해가 있습니다. 물량을 안 내놓고 있죠. 그에 반해서 외국인들이 들어갔죠. 기관들은 물량을 내놓고, 개인들은 물량을 내놓고 있고, 빨간색. 재무흐름 추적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회사가 뭐 한 두 번 정도 적자는 보이는 것 같은데 전체적으로 흑자를 유지하고 있습니다. 근데 당기 순이익이 이제 2019년도에는 이제 흑자 전환했었고, 이제 작년이 이제 문제죠. 1, 4분기 때는 적자 전환했지만은 2, 4분기, 3, 4분기 때는 흑자 전환했습니다. 큰 폭에. 어쨌든 회사 실적이 좋아지고 있다는 겁니다. 지금 현재 실적만 보더라도 67억이죠. 4, 4분기는 아직 반영이 안 됐습니다. 4, 4분기 어찌 될지 모르겠지만은 큰 폭의 적자가 나오지 않는 한 전년 2019년 당기 순이익 대비 한 최소 한 6, 7배 이상은 나올 것 같습니다. 제가 일전에도 한번 이 종목 관련해서 오늘 관심 종목을 한번 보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죠. 어쨌든 오늘 여기서 한 반등이 나오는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6,510원 정도까지 가는지, 어쨌든 여기서 반등이 나오는지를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한번 관심을 가지고 한번 보셨으면 합니다. 감사합니다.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